안녕하세요. 정해당입니다. 자, 오늘 우리 토끼띠 분들 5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 우리 토끼띠 분들은 뭐 원체 본인 관리를 잘하니까 잘하는데도 한 번씩 딱 퐁당 빠질 때가 있으시죠. 그게 좋다가도 내가 몸수가 내 몸이 좀 아파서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렇게 그런 경우도 좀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잘 관리하시니까 관리하시다 보면 더 좋으신데, 우리 토끼띠 분들 5, 6월 달은 좀 세게 이렇게 좀 구설이 좀 들어와요. 구설이 들어오니까 사람은 많이 얻는데 이 사람으로 또 상처를 받는 게 5, 6월이야. 5, 6월이야 사실은. 5월 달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시니까 어쩜 더 이렇게 시작이 되셨을 수가 있어. 근데 이렇게 사람 때문에 힘들면 제일 먼저 이렇게 흔들리는 게 금전이에요. 내 금전. 금전이 좀 많이 흔들려요. 왜냐하면 이 사람으로 인해서 안 좋은 거는 관재고 뭐 사고 쏘고 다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사람 관리는 좀 하시고 가시는 5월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직장에서도 좀 무탈하게도 가실 수 있고, 내가 사업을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가실 수도 있고요. 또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정말 금전이 막 해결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아무리 뭐 경기가 힘들다 그래도 야, 좋은 일이 많이 들어오시네. 좋은 일을 뭐 자녀분이 있으시면 결혼운도 들어오시고, 또 새로운 바람으로 인해서 또 새로운 바람이 불어서 또 연애를 못하고 계신 분들도 또 연애도 하실 수도 있고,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네, 우리 토끼띠 분들. 그죠? 너무 좋으시겠어요. 그러면 건강을 좀 충분히 좀 생각을 하시고 가셔야죠. 그리고 내가 알게 모르게 몸이 좀 많이 떨리고 아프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도 좀 상담을 좀 한번 받아보시고 가시고, 그런 분들은 내가 약을 먹어도 왜 이렇게 약발이 안 받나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좀 받고 가시면 좋은 결과가 좀 있으실 겁니다. 자, 우리 87년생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제일 먼저 치고 들어오는 게 몸수야, 몸수. 몸수는 좀 아프실 거예요. 몸수가 제일 많이 좀 아프시고 흔들리실 것 같은데 많은 얘기를 듣지 마세요. 주위에 많은 얘기를 듣다 보면 본인들이 더 헷갈리고 힘드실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좋은데 우리 토끼띠 분들이 좀 주위에 말을 많이 들어. 주위에 말을 많이 듣다가도 또 스톱하시긴 하시겠지만 더 걸러내세요. 그러다 보면 직장에서도 흔들리지도 않고 연애, 새로운 연애도 또 시작하셔도 되고, 뭐 정말 연애운도 들어오시고 결혼운도 들어오시고 뭐 진짜 여행운도 들어오시고 <laughs> 다 좋아, 좋은데 몸수는 정말 챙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또 직장을 또 그만두시는 분도 계시니까 요거는 옆에 사람 때문에 그래요. 사람으로 인해서 그런 결과가 오고 있습니다. 내가 너무 믿는 사람이라고만 하지 마세요. 한 번씩은 의심해 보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동수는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우리 75년생 토끼띠 분들 한번 알아볼게요. 우리 75년생 토끼띠 분들 제일 처음에 들어오는 게 문서다. 문서. 문서는 굉장히 제일 처음에 딱 들어오는데 또 제일 또 안 좋게 딱 들어오는 게 관재예요. 관재는 뭐냐면 또 내가 미식미식해서 여지까지 끌고 왔던 관재도 조금 해결될 수도 있는데 새로운 관재가 또 엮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 좋고 나쁜 게 가려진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적당한 거리를 좀 유지를 하시다 보면 직장에서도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고 승진도 되실 거고 뭐 내가 거머쥘 수 있는 데까지는 가실 수 있고 또 내가 다르게 또 뭔가를 이루고자 준비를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좋은 결과가 오실 겁니다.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. 사고수 정말 조심하시고 내 몸수 정말 챙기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새로운 사람들 때문에 많이 변화가 많이 생긴다고 하시니까 이동수는 또 충분히 들어와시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생각을 좀 하시고 깊게 생각을 하시면 보이실 거예요. <laughs> 보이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63년생 우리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 우리 63년생 토끼띠 분들 제일 진짜 정말 좋게 들어온 게 금전운이에요. 금전운은 제일 좋게 들어오는데 내가 조금만 좀 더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. 뭔 관리? 내 건강관리. 건강관리를 해야 이 금전도 지킬 수가 있고, 또 그리고 이 옆에 사람 믿는 사람 내가 정말 믿었는데 자칫 잘못하다가 너무 욕심을 내고 가시다간 사고가 돼. 어떤 사고? 구설 때문에 조금 내 명예도 흠집이 좀 나고 할 수 있는 일이 계시니까 참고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동산 조금씩 더 풀리겠네요. 이동수도 들어와 있습니다. 터를 이동하시거나 하실 거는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51년생 토끼띠 분들, 51년생 토끼띠 분들 제일 먼저 들어오시는 게 제일 좋은 게 금전운입니다. <laughs> 금전운인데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또 문서 쓰실 분도 계시나 봐. 뭐 사업을 시작하셨던, 부동산에 계약을 하시던, 내가 뭐 집을 사고 팔고 하시던, 이게 더 풀려나가신다고 하시니까 정말 부지런하게 진짜 막 이렇게 관절 좀 챙기세요. 그리고 남자분들은 전립선 너무 안 좋다. 너무 안 좋으니까 건강검진을 하시던 내가 뭐 지정해서 다니시던 병원이 있으시면 충분히 더 정말 이야기하시면서 관리하시면서 가시면 좋겠고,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유 우리 저기 뭐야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자식 걱정 좀 내려놓으세요. 내려놓으시고 안 칼지게 또 아 진짜 아니면 거 아니라고 또 밀고 나가시는 분들도 또 우리 토끼띠 분들도 많잖아요. 그렇게 하셔요. 그래야 본인이 산다. 너무 자식 때문에 골머리 썩으면 힘들어요. 힘들고 주위의 말을 안 듣는 듯 하면서도 또 듣는 게 우리 토끼띠 분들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내 관리만 좀 잘하시고 가시다 보면 5월달은 더 좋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서 가시는 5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해당이었습니다.